자, 이번에는 바이올린을 한번 배워볼게요. 바이올린 먼저 활 잡는 법을 알아볼게요. 먼저 이렇게 벌리고 여기 먼저 잡고 이렇게 하고 여기 이렇게 하면 활이, 활 잡기가 완성돼요. 그리고 꼭 여기 목을 잡고 여기 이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바이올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바이올린 목이고 바이올린, 바이올린 머리, 바이올린 귀, 바이올린 목, 그리고 엄마 줄, 아빠 줄, 할머니 줄, 할아버지 줄. 이게 제일 굵은 줄, 할아버지가 제일 굵고, 울림통, 그리고 브릿지, 목받침대, 목받침대 이렇게. 오늘은 비행기를 배워볼게요. 빨, 빨파초 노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여기서 이 파란 빨만 눌릴 거예요. 그리고 이 활로 이렇게 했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하고, 지금 일단 하지 말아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먼저 이걸 한번 긁고 이걸 누르고 한번 긁고 또 이걸 누르고 한번 긁고 그리고 그냥 긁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근데 오늘은 엄마 줄만 배울 거예요. 맨 처음 줄. 그리고 여기도 비슷한 소리가 나지만 여기는 긁는 게 아니에요. 여기는 이런 소리가 나고 여기는 이런 소리가 나요. 그래서 여기를 긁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아무 소리가 안 나요. 이렇게 하면 못 긁고 여기에서 해야 돼요. 여기는 이 활이 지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움푹 파여 있고 이런 소리가 나요. 바이올린은 예쁜 소리를 내는 악기예요. 피아노도 예쁜 소리가 나긴 나지만 바이올린은, 바이올린은 더 예쁜 소리가 나요. 자, 이번에는 비행기를 한번 진짜로 배워볼게요. 이걸 파란색, 이걸 누르고, 누르고 이렇게 목에 대서 그어주세요. 그리고 빨간색도 누르고 또 긁고 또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하고 또 빨간색, 그리고 파란색 세 번, 그리고 빨간색 세 번, 그리고 파란색 세 번, 네 번, 한 번 더, 빨간색, 그리고 또 빨간색, 파란색, 파란색 두 번 또 했어요. 빨간색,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아무것도 없이. 바이올린에서 제일 쉬운 거는 지금 배운 떴다 떴다 비행기입니다. 제일 어려운 거는, 제일 어려운 거는 클래식 이런 걸로 바이올린 하는 건데 그건 저도 못해요. 그래서 바이올린을 오늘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은 끝이에요.